안녕하세요. 품격경영 개론의 권혜진입니다. 오늘은 외면과 내면의 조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외면과 내면의 조, 조화를 바로 자세라는 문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왜 자세가 중요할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킹스맨의 포스터 다 기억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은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천삼백팔십이 년에 영국의 윈, 윈체스터 대학을 설립한 그 위컴 주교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요. 이 자세가 바로 매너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이 킹스맨에서 보면은 해리하고 엑시가 이제 많은 면에서 처음에 이제 대비가 되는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해리는 아주 완벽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신사의 모습으로, 그 엑시는 좀 거의 굉장히 건들건들한 건달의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엑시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아마 이 영화 보시는 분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이 영화를 보고 아, 이 어떤 자세라는 문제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았었어요. 왜냐면 스토리 자체에 너무나 몰입하느라고 영화 자체에서 어떤 뭐 우리 매너나 어떤 품격의 문제를 생각하지는 않았었는데, 그 이후에 자료를 계속 보면서 우연히 이 카리스마님이 그린 이, 어, 웹툰을 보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제목이 의례전쟁이죠. 이제 아주 그냥 엎드린 자세에서 허리 굽혀 인사하는 자세, 그 다음에 갑의 자세까지 그 자세의 차이를 굉장히 재밌게 묘사를 해놓으셨는데, 바로 이런 것이 우리가 어떤 일상생활을 할 때 어떤 자세로 하는 것이 어떤 메시지를 상대방한테 전달하는가를 아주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어서 제가 인용을 해봤습니다. 저희 아카데미에서는 어, 자세를 굉장히 중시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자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이 결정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르게 앉아있지 않고 찌그러져 앉아있거나 널브러져 있는 사람을 처음부터 우리가 좋게 볼 수는 없겠죠. 그것이 왜 그런가에 대해서 음, 저희 나름대로의 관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첫 번째 구별 기준이라고 제시한 화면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저희가 말하는 매너라는 것은 인간답게 행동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짐승과 다르게 사람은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문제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인간의 진화를 검색해보면 많이 나오는 예, 그림입니다. 처음에는 거의 네발짐승 단계였던 유인원이 점점 진화해서 두 발로 걷고 머리를 쳐들고 앞을 보면서 보행하는 인간으로 진화했다는 거. 근데 그 진화 과정에서 우리가, 어, 찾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우리가 네 발로 걸을 때는 몸이 앞으로 숙여지면서 시야가 많이 이렇게 아래를 향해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게 된, 되고, 이 경우에, 이 경, 이 단계의 짐승들은 주로 주둥이나 머리로 소통을 하는, 하게 되는데, 사람이 점점점 고개를 들게 되고 시야가 높아지면서 시야가 멀어지고 좌우로 많이 벌어지고 또 자기 주도적으로 생각하면서 사는 존재로 진화하게 되었다라는 이런 개념입니다. 네, 이런 개념으로 아, 우리가 평상시 일상생활할 때 어떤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한가를 살펴보면서 저는 어떤 역사 속의 자료도 많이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놀랍게도 이런 자세의 중요성을 우리 조상들도 굉장히 중시해 왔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컨텐츠가 이 율곡의 경무용, 격몽요결이라는 책인데요. 이거는 어린아이들, 그러니까 처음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읽히기 위해서 만든 입문용 교재입니다. 근데 이 교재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각 신체 각 부위를 바르게 자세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특히 여섯 번째 항목을 보면은 두용직이라고 되어 있는데 머리를 곧게 세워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보면은 입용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앉고 설 때의 자세가 바르고 곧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런 자세를 어릴 때부터 바르게 갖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 다음 저희 자료를 보시면은 예, 선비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굉장히 꼿꼿하게 곧은 자세로 서 있는 것이 눈에 띄지 않나요? 왜 이렇게 꼿꼿하게 머리를 들고 직립한 자세가 중요한가? 보통 우리가 자신감이 있을 때는 가슴을 펴게 되고 고개를 들게 되고 눈을 바로 뜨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단순히 자신감 있고 어떤 당당함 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 존엄성이라는 거는 인간을 생각하는 존재고 주체적으로 판단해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자기 주도적인 존재라는 것을 존중해야 된다는 의미인데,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의 머리라는 것이죠. 인간의 머리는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또 우리가 머리를 쉽게 뭐 건드리고 하는 거 굉장히 기분 나쁘게 여기잖아요. 그런 중요한 신체 부위를 최대한 흔들리지 않고 곧게 유지하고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존중해 주는 것이 가장 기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눈을 고, 고개를, 어, 허리를 곧게 펴고 눈을 바르게 뜰 때 인간이 시야가 가장 넓어지고 눈으로 더 많은 것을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준비가 됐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 소통을 잘하는 사람, 소통하고자 하는 사람의 자세가 바로 곧게 바르게 앉아서 어, 열린 시야를 유지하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네, 소통의 중심이 바로 눈인데요. 이 눈을 최대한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려면은 우리가 목과 목, 목과 허리, 가슴을 바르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제가 방송을 하는데 이러고 한다든지 이렇게 삐딱하게 앉아서 하는 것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여러분한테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삐딱하게 앉거나 고개를 숙이거나 상대방이 말하는 걸 주목하지 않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세밀한 정보를 놓치고 있을지를 생각해 본다면, 그리고 그렇다면 내가 얼마나 그 사람한테 제대로 반응해 줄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본다면 바른 자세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는 이제 어떤 사람의 실루엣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항상 이 실루엣으로 설명을 하곤 합니다. 소통의 중심이 눈, 눈이 가장, 눈이 있는 머리를 중심으로 이 상체를 항상 곧고 바르게 유지해서 움직일 때 항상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습관을 들이자라는 것인데요. 바로 이 눈 맞춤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자세를 포기하는 것은 사실 전쟁터에서 무기를 버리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을 항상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에게 눈을 자꾸 내리깔게 한다든지 눈 맞춤을 거부하는 사람을 우리가 의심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눈 맞춤 자세를 이 세상에서는 얼마나 중시하고 이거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체화하고 있는지를 한번 사례를 통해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는 이제 어린 아이들이 어떤 memorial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해리 왕자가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춰서 꿇어 앉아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같은 사람인데요. 어린이집 같아요. 근데 주변에 있는 어른들도 다 같이 눈높이를 맞춰 앉아서 어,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진이 찍혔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린이라고 대화를 할 때 허리를 굽히거나 목만 이렇게 낮춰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무릎을 쓰자라는 것이죠. 무릎을 굽혀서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자. 여기 보시는 사진에서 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 왕세손비 미들턴도 아이랑 대화할 때 항상 무릎을 꿇어서 대화를 하는 바람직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 다음은 저기 악수를 하는 사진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악수를 할 때도 눈을 바닥으로 깔거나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상대방과 충분히 교감하기 위해서 눈을 마주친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손만 내밀어서 악수를 하거든요. 물론 한국식으로 허리를 굽히고 굽신굽신 하면서 악수를 하면 어떠냐. 그건 자기 선택입니다. 누구나 자기 하고 싶은 방식대로 악수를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눈 맞춤하고 서로 교감하면서 하는 악수와 허리를 숙이면서 서로 안 보고 대충 하는 악수가 어떻게 그 사람한테 전달하는 마음이 다른지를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면은 어떤 박수가 더 좋은 방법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사진에 보면은 좀 높은 단상에 있는 여성이 어, 허리를 굽혀서 그 앞에 있는 남성과 최대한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수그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서서 꼿꼿하게 서서 허리를 굽혀서 악수를 하지 말고 다리를 열심히 쓰자라는 것이죠. 다음 사진은 유네스코 사무총장과 푸틴 대통령 모습인데요. 역시 허리를 굽신굽신 하지 않고 얼굴을 마주보고 웃으면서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눈맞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죠. 네, 이 영상에서는 이 눈맞춤 자세를 어떻게 유지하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눈치가 빠른 분들은 아셨겠지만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눈 맞추기 위해서 몸통을 같이 틀어서 네, 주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눈치채셨나요? 상대방 바라볼 때 눈만 돌려서 보는 게 아니라 같이 가슴까지 틀어서 그 사람을 향해서 보고 대화하는 습관을 기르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다음 사진 보시면 어떤 공식 행사입니다. 근데 이런 행사장에서 누군가가 이야기를 한다고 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어떻게 하나요? 단상에서 이야기하는 사람이나 발언자를 제대로 꾸준히 주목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각자 자기 자료를 보거나 딴 데를 보고 있거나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단상에서 이야기하는 동안 다른 참석자 패널들은 항상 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가슴을 향해서 계속 주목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간혹가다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의 국적을 자-, 살펴보면은 그렇게 선진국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매년 초에 화제가 되는 세계 경제 포럼의 사-, 패널 토론 사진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네, 단상에 있는 패널들이 발언자들을 향해서 다 방향을 틀어서 계속 바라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사진도 마찬가지죠. 각 국가 수반이 발표를 하는데 상대방을 향해서 가슴을 들어서 계속 바라보는, 존중하는, 경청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 나는 그냥 앞을 보고 바라, 앞을 바라보고 있지만 상대방 말은 다 듣고 있어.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죠. 예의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가 그렇다는 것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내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인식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인식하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네. 이렇게 국제무대에서 사람들이 서로 대화할 때 상대방을 향해서 항상 방향을 틀어서 계속 눈을 마주치는 자세를 취한다는 것들, 이거 우리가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주변에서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때, 특히 어떤 공식 석상에서 대화를 하는 모습을 할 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정말 발언자를 진심으로 향하고 경청하고 있는지. 역시 여기서도 발언자를 향해서 모든 사람들이 가슴을 향해서 눈을 마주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토론 장면인데요. 이런 토론 세팅을 우리나라에서는 참 보기가 힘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좀 공적인 장소에서를 나란히 일렬로 쫙 놓고 그 테이블 뒤에 사람들이 배석을 하죠.
그래서 다 같이 앞을 보게 바라보게 돼 있고, 또 방청객들도 다 같이 예, 앞을 바라봐서 서로 마주보는 형태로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패널들이 이야기를 할 때 서로를 바라보는 걸 하기가 참 힘들기도 하지만 그렇게 노력하지를 않아요. 하지만 이런 사례들을 보면은 발언자들이 서로를 가까이에서 마주볼 수 있는 세팅을 하고 있고요. 또 주변의 방청객들도 보면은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서 서로를 바라보면서 대화할 수 있는 어, 이런 세팅을 많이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부 다 소통을 어, 다 배려하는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서로 간에 일 대일로 대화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최대한 곧은 자세로 상대방을 향해 가슴을 돌리고 눈을 마주치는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 등소평하고 이제 대처 총리의 밀랍 상인데요. 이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은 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의자는 서로 앞을 바라보게 되어 있지만 상대방을 향해서 완전히 몸통을 틀어서 상대방을 향하고 있어요. 이런 자세로 대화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몸의 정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제목의 책도 있는데요. 몸으로 하는 말이 입으로 하는 말보다 훨씬 강하다. 사실 우린 이거는 나서부터 평생 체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없고 경청하지 않는 듯한 태도를 보일 때 굉장히 기분이 나쁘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분이 상한 상태에서 일을 시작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소통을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 몸을 내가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갖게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몸이라는 것은 어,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어떤 경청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장치이고, 그 장치를 우리가 더 잘, 열심히 잘 적극적으로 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지금 보시는 어, 포스터에서도 보면은 어떤 고개를 숙이고 되게 좀 찌그러져 있는 자세로 서 있는 사람과 바르게 서 있는 사람의 차이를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하는 언어 백 마디보다는 몸으로 하는 언어 한 마디가 훨씬 더 힘이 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평상시 유의를 하고 항상 몸에 습관을 들이는 게 생활화되어야 될 것 같고요. 이건 의식적인 노력이 없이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노력들을 열심히 할 때, 첫째, 허리를 최대한 펴고 목과 머리를 일직선으로 유지해서 상대방하고 항상 눈 맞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그리고 상대방도 그렇게 하도록 유도해주고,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들이 그런 자세를 유지하도록 어, 반응해주고 계속 격려하는 게 어른들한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보통 사람을 평가할 때 표리부동하다, 지행불일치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그럼 표리가 일치하고 지행일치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 출발은 내 몸과 마음이 일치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겠죠. 그걸 보여주려면은 첫 번째로 할 일은 내 마음처럼 몸도 따라서 가게 하는 겁니다. 바로 그 방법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바른 자세 유지를 통한 눈맞춤 자세 유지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품격경영 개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